네, 빨리합니다. 네, 하나은행이죠. 하나 원큐 어플이고요. 오픈뱅킹 안 한 분들, 네, 등록하면은 3만 명 스타벅스 외 3만 명 스타벅스 외 한 개 선택해서 고를 수가 있고요. 링크는 제목 아래 더보기에 남겨드릴 거고요. 네, 이 이벤트죠. 오픈뱅킹. 타사에서 돈을 마음대로 꺼내올 수 있는, 물론 자기 돈만 꺼내오는 거죠. 12일 목요일부터 12월 29일이고요. 최초죠. 최초만 되고 마이 원큐, 하나 원큐, 마이 하나 쿠폰함으로 들어오고 가입 완료 후 아래 쿠폰 받기를 눌러야 되고요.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습니다. 스타벅스나 베스킨라빈스 또는 롯데리아고요. 뭐 가장 만만한 게 스타벅스겠죠. 저는 예전에서 그때도 아마 스타벅스를 준 것 같은데 받았던 기억이 있고, 네, 링크는 여기 제목 아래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뭐 안 한 분들 뭐 가입 비용 없고 뭐 하나 정도만 연결하면 되겠죠. 굳이 뭐 하나은행을 많이 쓰는 분이 아니라면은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링크는 제목 아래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